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오늘 네, 금요일이죠. 오늘 장이 아주 지루했죠. 아침에 시가가 개파락했다가 눌림 막 줬다가 들어 올렸다가 여러분도 오늘 스트레스 받는 날이었죠. 오늘 차트가 완전히 뭐 떴대기 시장도 아니고, 맞죠 여러분들? 아주 지루하죠. 칠칠이구 칠칠이공 오늘 장이 이랬죠. 오늘 장이 오늘 장이 오늘 장이 이렇게 하루 종일 지루했죠. 항상 여러분들 업종별 현재가를 항상 띄우는데 이거 차트 클릭해서 항상 굵기를 이렇게 두껍게 해 놓으시고 항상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 흐름이 이렇게 움직였다는 거예요. 외국인 해서 굵기 일을 하고 개인도 굵기 일을 하고 이렇게 항상 여러분들 직접 다 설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설정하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차트가 바뀌는 거예요. 차트가 바뀌죠. 네, 항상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 어떻게 했다? 시가가 삼천백칠십삼 마이너스 사 포인트 출발했죠. 그래서 삼천백사십육까지 밀어버렸죠. 밀어버리고 들어올리는 척 들어올려고 들어올리고 해서 양봉까지 들어올렸었죠. 십일 포인트 들어올렸죠. 십일 포인트에서 오르락 내리락 옆으로 계속 횡보. 그럼 또 다시 또 두드려 팼죠. 빼고 들어올리고 결국은 이렇게 하루 종일 횡보, 횡보 장세. 쉽게 말하면 가두리, 가두리 양식 있죠. 가두리 양식 신 거예요. 가두리에서 두드려 패고 가두리에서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오늘 먹을 게 없는 장세. 코스피가. 코스닥도 똑같죠. 아침 개파락 시키고 들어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이렇게 변동성만 계속 주고 먹는 장이 아니었죠. 쉽게 말하면 개인들한테 수익을 안 주는 장이었죠. 이렇게 수익을 안 주는 장. 수익을 주지 않는 장이죠. 좀 피곤한 장이죠. 이게 일명. 이런 장을 좀 피곤한 장이라고 하는 거죠. 코스피 이백도 아침에 개파락시키고 코스피 이백도 개파락시키고 눌림 줬다가 들어올렸다가 옆으로 횡보 하루 종일 또 눌림 줬다가 딱 이렇게 이렇게 눌림 열두 시 반부터 해서 여러분 식사할 때 이렇게 눌림 주는 거예요. 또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한 시 반까지 여러분 밥도 못 먹게 하고 이 기간 외국인 때문에 항상 이렇게 해서 올랐다 내렸다 횡보. 오늘 이게 선물지수예요. 선물.
오늘 수급은 칠일공이, 칠일공이. 오늘 수급은 이렇겠죠. 오늘 수급은 양매도, 외국인 기관 양매도, 외국인 기관 양매도, 외국인 기관 양매도죠. 네, 시청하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해 주시고 브이아이피방 문의는 일 대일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래 링크에 일 대일 문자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 수급 양매도, 코스피 양매수. 그나마 코스피는 일 포인트 올랐죠. 일 포인트. 지수가 일 포인트 올랐죠. 일 포인트. 일 포인트. <laughs> 웃기죠. 일 포인트. 세금 빼고 뭐 빼고 나면 남는 것도 없겠죠. 여러분들 일 포인트. 그러나 저희 브이아이피 방에서는 오늘 수익을 대박 냈죠. 다른 종목도 많죠. 그 중에 일단은 먼저 한 가지 먼저 종목을 먼저 올려드릴게요. 여러분에게 올려드리겠습니다. 브이아이피 방으로 많이 놀러 오세요. 여러분들. 놀러 오면 뭐가 생긴다? 복이 생긴다. 임팩트하게 복이 생긴다. 오늘 십팔 점 오 퍼센트 뒷자리 뛰고 십팔 퍼센트 올랐죠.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동국제강, 동국제강, 동국제강이죠. 동국제강, 동국제강, 동국제강. 제가 어디 갔어? 나 말고 이러봐. 이날부터 보이시나요? 이날부터 매수를 시작했었죠. 쭉쭉 계속 이렇게 수익, 계속 수익. 그 다음에 항상 패턴은 정해져 있어요. 횡보하고 상승하고 횡보하고 상승, 횡보. 그래서 오늘 또 상승, 이렇게 계속 이렇게 추세가 살아나는 거예요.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잊어먹지 말라고. 어떻게 된다고?
이십일선 밑에 있고, 이십일선 항상 캔들 밑에 있어야 돼요. 캔들, 이 캔들, 이 캔들이에요. 캔들 밑에 있고 오일선 위에 있고 밴드, 볼린저 밴드 상단에 딱 중간에 딱 들어가 있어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 있으면서 요렇게 추세 상승을 타고 올라가는 종목으로 들어가야지 어떻게 된다? 주가가 수익이 난다. 그럼 거래량도 어떻게 된다? 항상 거래량 터지고 오엠에이가 넘어야 돼요. 이건 쉽게 표현해서 잘 불러보세요. 여기도 거래량이 붙으면서 오엠에이가 터지죠. 오엠에이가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거래량이 오엠에이에 부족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거래량이 여기 오엠에이가 여기 있는데 거래량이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야. 거래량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돼요. 오엠에이가 위에 있으니까 오엠에이 넘어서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거예요. 오엠에이 넘어서는 거래량 이렇게, 오엠에이 넘어서는 거래량 이렇게, 오엠에이 넘어서는 거래량 이렇게 빵. 그럼 주가가 이렇게 큰 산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오늘처럼 장이 안 좋은 날에도 십팔 퍼센트 수익. 이 무거운 종목이, 이해하십니까? 무거운 종목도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무거운 종목도 올라갈 수 있다. 이해하시겠죠? 무거운 종목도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다는 걸 여러분도 이렇게 눈으로 직접 보시는 거예요. 오늘 보이시죠? 오늘 시가가 이만 오백 원 출발, 고가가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 십팔 점 이구 퍼센트. 여러분들 외국인 취득률이 몇 프로? 이십칠 퍼센트, 거의 삼십 퍼센트죠. 외국인 취득률이 높을수록 주가는 위로 많이 올라가요. 항상 기억해 두세요. 외국인 취득률이 높으면 주가는 많이 위로 올라간다. 외국인 취득률이 높으면 위로 올라간다. 항상. 야는 이조 이천억짜리예요. 이조 이천억. 철강금속이고, 철강금속 코스피 이백에 포함되어 있고, 철강금속에 이조 이천억짜리 외국인 취득률 이십칠 퍼센트. 추천하고 누적 수급률이 계속 올라오죠. 이렇게 누적 수급률이 이렇게 보이시죠? 항상 이렇게 이 거래량을 항상 보셔야 돼요. 이 거래량, 거래량을 보시고 매매를 하시는 거 습관적으로 이해가시겠죠? 거래량이 항상 거래량도 보시면서 여기 엠에이씨디, 엠에이씨디가 항상 영선 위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형광색 보이시죠? 이 형광색 영이 위에 있어야 돼요. 위에. 그럼 oscillator 항상 양선으로 위로, 양봉, 양봉, 거래대금도 양봉, 거래대금도 양봉. 그럼 야의 의미 있는 주가는 여기가 되겠죠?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이걸 넘어야지 오늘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예요.
사백오십만 주. 사백오십만 주만 터지면 야가 오늘 올라가는데 십오 퍼센트 먹는데 야가 오늘 구백만 주가 터졌죠. 구백만 주. 구백만 주가 터져서 오늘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간 거예요. 이십 퍼센트. 야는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대로 홀딩 하시면 돼요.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주봉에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죠. 매물. 주봉에 매물 있어요? 없어요? 매물 없죠. 아무것도 없죠. 주봉. 이번 주에만 이만큼 올랐다는 얘기예요. 이번 주에만 이만큼. 없죠. 월봉. 월봉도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월봉도 아무것도 없고. 연봉. 이제 연봉 올라가야 되겠죠? 아직 오래 남았으니까 야는 어디까지 올라간다? 여러분들 일 차 목표가 짜라랑 삼만 이천 원 보시면 돼요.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까지. 그 다음에 어디? 사만 이천 원. 일 차 목표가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이 차 목표가 사만 이천 원까지. 사만 이천 원까지 보시면 돼요. 홀딩. 그대로 홀딩. 유지. 차트 이렇게 위로 벌릴 거예요. 이렇게 벌리고 완전 시작이에요. 완전 시작. 시작. 이렇게. 엠에이씨디도 완전 돌았었죠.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도 완전 터지기 시작한 거예요. 거래대금도. 올해 계속 매매하시면 수익 나겠죠. 올해 내도록 계속 매매를 하시면. 네, 박스테파노였고요. 분봉도 보시면 삼십 분봉 보시면 오늘 추세, 움직이는 추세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추세가 삼십 분봉. 삼십 분봉도 어떻게 거래량이 빵, 엠에이씨디, 오엠에이 빵, 빵, 빵. 여러분들 좋아요 끝까지 다 보신 분들은 어떻게 좋아요, 구독, 알람, 그리고, 어, 브이아이피 문의는, 브이아이피 문의는 일 대일, 일 대일 문자 남겨주세요. 일 대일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링크는 아래 댓글에 있습니다. 링크는 언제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엠에이씨디 상승, 엠에이씨디 상승, 엠에이씨디 상승, oscillator 상승, oscillator 아시죠? 거래대금 빵, 이렇게 거래대금 빵, 거래대금 빵 터져야 돼요. 거래량도 이 아침에 시가의 거래량 있죠. 이 시가의 팔십 퍼센트 이 거래량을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 거래량을 이렇게 거래량 터질 때는 빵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거래량 빵 터지면 빵, 빵, 빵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빵, 빵, 빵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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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옆으로 횡보하고 상승 주고 횡보하고 상승 주고 딱 오일선 위에 딱 올라탔죠. 도치. 오일선 위에 도치 딱 올라탔죠. 오일선 위에 도치. Thank you, thank you. 여기 뭐다? 동국제강. 얼마든지 박스테파노는 얼마든지 어떻게 수익을 난다 안 난다. 우리 방에서 오늘 신났죠. 오늘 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어떻게 같이 하시면 신나겠죠. 여러분들 신나는 매매를 같이 하셔야 되겠죠. 신나는 매매 여러분들 동국제강 같이 하시면 좋겠죠. 네, 언제든지 일대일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여러분들. 네, 종목 올려드릴게요.